너무 좋아, 안녕. 너무 시원하다.
너무 시원하다.
이제 신난다.
세 마리 갈 거예요.
가까이서 보인다.
음료수 바닥에 걸리지만 않으면 거의 걸릴 일은 없고.
아, 오늘 하루 종일 이걸로.
네.
고엔 달려있고, 자, 거기서 내가 갖다 줄 테니까
아, 여기다가.
그냥 가져가서 하는 게 낫지 않아요?
어디
요거 바늘 굉장히 날카로우니까 요거 꼭 만, 손으로 만지지 않게 조용, 조심히 이렇게 해주세요.
네. 여기 보시면
고래를 눌러서 얘를 빼주실 거예요. 여기다가 똥돌 하나. 자, 낚싯대는 여기 보시면 그립이 있거든요. 그립을 손으로 부드럽게 편하시게 감싸주세요. 자, 그리고 엄지손가락이 여 위쪽을, 수풀 쪽을 항상 이렇게 자유롭게 만질 수 있게. 자, 여기 보시면 누르는 여기 손잡이 여기 스위치가 있거든요. 요거를 딸깍 누르시면 이 줄이 내려갈 거예요, 바다에.
금방 소식 올 거야.
쭈꾸미 잡으면 신호 주세요. 찍게, 촬영하게. 잡을 수 있어요?
헤헤, 근데 안 잡혀요.
몇 마리 잡을 거예요?
모르겠어요. <laughs>
한숙이는 몇 마리 잡을 거예요?
화이팅!
<laughs> 잠깐!
들었다!
잠깐, 잠깐!
하나 물었다!
예, 잠깐! 와!
응, 잘했다.
아, 이, 이걸 먹네.
잡았어, 잡았어. 또 잡혀요.
야, 갑오징어를 잡아, 와.
진짜 대박이다.
아니, 쭈꾸미 잡으러 왔는데, 갑오징어를 잡았어. <laughs>
어머머머.
야.
맞아.
<laughs>
잡은 거 몰라요. <laughs> 느낌도 몰라. 자, 편안히 앉아서.
오케이, 브이. 야, 현주 잡았어. 우! 야. 와우. <laughs> 드디어 잡았어요.
여기 봐봐요! 잡았슈!
잡았다. <laughs> 와, 또 잡았다. 세 마리 잡았다. 와. 와. 박 과장 대박 대박.
와, 선생님 너무 좋아요.
와, 한송이 기분 너무 좋겠다. 지금 몇 마리째예요? 다섯 마리째? 여섯 마리야?
네.
와. 민정기님 몇 마리 잡았어요?
두 마리요.
와, 많이 잡았네.
열 마리.
한 과장 까면 들어줘봐. 낙지. 낙지 여기 있어?
네.
오, 낙지. 한 과장은 낙지 한 마리가 끝이야?
쭈꾸미 두 마리.
아니, 조금 여기 아무 아까 사진 찍고 지나가자.
낙지 한 마리에 쭈꾸미 두 마리 있어요.
낙지 한 마리에 쭈꾸미 두 마리?
네.
음, 나이스.
아, 그거 가서 차가워서 잘.
얼굴 모습이 깨지지 얼굴.